욥기 십이 장 십삼 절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의 길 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같이 봅니다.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탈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권사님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여기 있는 문하은 청년이 십일월 십삼일 날 지금 치위생과를 다니거든요. 치과에 가면 이 십삼 일 날 시험이래요. 시험. 맞지요? 그때까지 새벽 기도를 작정하고 이렇게 하기로 했대요. 어제는 일 부 나오고 오늘은 이 부 나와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부탁드리는 기도해 달라고. 특별히 청년들을. 김시원 집사님은 내년 몇 월에 시험이에요? 팔월쯤. 아직 일정은 안 나왔어요. 일, 예, 날짜 나오면은 얘기해 주세요. 우리가 같이 기도할. 음, 기도하십시다. 오늘 제목을 인간의 한계, 인간의 한계. 욥의 친구들이 욥에 대하여서 네가 고난 당하는 것은 네 죄 때문인 것을 모르냐. 예, 환상을 통하여서 엘리바스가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또 전통을 통하여서 빌닷이 알았고, 또 소발도 세상에 너를 하나님이 이렇게 했는데 네가 죄를 모르느냐 이렇게 얘기할 때에 우리가 어제 아침에 보지 않았어요? 너희가 너희만 진짜 사람이고 너희만 지혜가 있어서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이렇게. 그런데 짐승에게 물어보고 바닷속에 물고기를 보고 공중에 나는 새를 보아도 하나님의 지혜를 다 알 수 있다. 그 얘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 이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아무리 연구하고 연구해도 모를 그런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가 하면은 풀 한 포기만 보고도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심리학적으로는 어떤 이 특수한 개인의 상황을 일반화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은 아, 우리 남자 혹은 여자가 좋지 않은 한두 사람의 남자나 여자를 이렇게 보고 남자는 다 도둑놈이다, 그렇게 얘기들을 하는 것을 들어봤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남자들이 훨씬 많거든요. 또 보십시오. 요즘같이 어려운 시대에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못됐다고 그래요. 세상에 그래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나마 낫지요. 나아요, 나. 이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하여서도 자기가 보는 환상, 자기가 경험하는 경험, 혹은 어떤 역사적인 전통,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은 이렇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또 한 가지, 오늘 이 욥기 본문을 보면 알겠지만 참 조심스러운 것이 절대적인 진리가 없는 것처럼 생각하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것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보는 것, 사람이 세상을 생각하는 것이 절대적인 진리가 없지, 하나님은 시대를 초월하고 환경을 초월하고 민족을 초월해서 수천 년 전의 말씀이 오늘날에도 진리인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아는 것, 내가 배운 것, 내가 경험한 것이 다 온전치 못할수록 진짜 하나님은 완전하고 모든 것을 다 진리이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시다. 이것을 더욱 더욱 깨달아야 합니다. 이걸 꼭 우리는 잘 기억하고, 그래서 이 욥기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깊은 진리를 깨닫는데요. 그 진리를 깨달을수록 또 한 가지 역설적이게도 우리 사람은요, 성숙한 사람일수록 어떤 사람인가? 자신의 한계를 잘 아는 사람. 나는 참 부족하다. 이 자기의 부족함. 나는 참 연약하다. 나는 참 무지하다. 이것을 사실은 깨달은 사람일수록 성숙하고 점점 주께로 가까이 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요, 교회 생활이 곧 신앙생활 아닙니까? 신앙생활을 하는데 성숙한 사람과 성숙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교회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오는데 말입니다. 이 바울을 참 괴롭혔던 사람 중에 구리장색 알렉산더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은 이 다스린다. 다스린다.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정말 기억하십시오. 가슴 속에 깊이 기억하시고 또 새기십시오. 신앙생활, 곧 교회 생활은 내가 다스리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내 주장을 펼치기 위해서 나오는 곳은 교회는 아닙니다. 교회는 순종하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신앙생활. 이 기준이 분명하게 돼 있지 않으면 교회에 와서 자꾸 주장하거든요. 자꾸 자기 뜻대로 다스리려고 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에 어린 아이들과 우리 교회 유치부 애들, 저기 지금 유아실에도 우리 이엘이랑 있는데 배우는 것이 있어요. 애들하고 친하게 잘 지내려면은요, 아주 단순해요. 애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 애들이. 그 전에는요, 제가요 제 마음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저를 싫어하더라. 하나님하고 우리와의 관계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그래서요, 잘 보십시오.
우리가 아니 제가 이렇게 욥기를 공부하면서 아, 교회에서 무슨 의견을 얘기할 때에 내 생각에는 이 말은 참 조심해야 되겠다. 우리는 자기 생각을 교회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래서 회의는요, 우리의 의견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교회의 회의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 교회 안에서의 회의는요, 회의적이 돼버려요. 우리 선교회나 제직회나 당회나 회의를 할 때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이걸 찾아야 돼요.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제가요, 음? 참 권사님 오면 좋아. 딱 눈을 맞추고 설교를 들을 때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 막 큰 소리 치는 사람도 별로 안 무서워. 속으로는 자기도 떨고 있으니까. 막 고집이 센 사람도 안 무서워요. 막 고약한 사람도 안 무서워. 다. 근데 제일 무서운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습니다. 책 한 권 읽고 다 아는 것처럼 떠드는 사람. 오늘날 저는 우리나라에도 뭐 진보, 보수 뭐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요. 정치 성향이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그럴 수 없어요. 다 이쪽도 한계가 있고 저쪽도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내가 얼마든지 미처 생각하지 못할 수 있다. 내가 다 알지 못하는 부분에 무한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사람, 참 능력의 사람입니다. 오늘 욥기는 사실은 우리에게 인간의 한계를 보여주면서 인간의 경험과 인간의 환상과 인간의 지혜와 전통으로 아무리 하나님을 알려고 해도 하나님은 알 수 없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을 우리 평생 믿어도 다 알 수 없어요. 그저 하나님이 주신 은혜대로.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인간의 한계, 그 십삼 절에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람이 아무리 지혜가 있다, 권능이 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욥의 친구들을 향하여서 욥이 지금 너희가 그렇게 지혜가 있고 권능이 있고 계략으로 명철을 얘기한다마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그 하나님이 십사 절 허르시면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어 놓으시면 누구도 해방을 줄 수 없다. 또 자연도 자연, 물을 막으면 마르고 물을 보내면 땅에 이제 촉촉해서 뒤집어진다. 그리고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다. 속이는 사람의 그 잔재주도, 속임을 당하는 사람의 어리석음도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나님. 우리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악한 영역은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는가 하면은, 악한 것도 하나님이 간섭한다면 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악한 자들에게 속임을 당하고 사기를 당하게 하는가, 이런 불평 아닌 불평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여러분, 그럴수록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의 한계를, 저는 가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저를 포함해서 사기를 당한 사람들의 특징, 그 안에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욕심이 있기 때문에 사기를 당해요. 일확천금을 노린다든지, 남들이 얻지 못한 부를 금방 얻을 수 있다든지, 노력하지 않고 열매를 거두고자 하는 심리가 사기꾼들의 타겟이 돼요. 우리는 그럴수록 나의 연약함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꼭 하나님이 그렇게 수고하지 않는 자에게 아름다운 열매를 주실 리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닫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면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십칠 절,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모사가 뭐예요? 아주 임금 옆에서 최고로 아이디어와 그 여러 가지 명석한 두뇌를 통하여서 계책과 전략을 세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모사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모사가, 그 모든 모사가 다 벌거벗겨져 아무것도 안 해요. 오히려 끌려가요. 그리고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우리가 다 알다시피 판사가 되려면 고시를 합격해야 돼요. 그것만도 됩니까? 얼마나 많이 공부하고 또 노력하고, 아 그런데도 어때요? 무죄한 사람을 사람 잘못 죄를 지은 것처럼 했다가 나중에 수십 년이 지나서 진범이 잡히게 되는 이런 실수를 하게 돼요. 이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도 거의 사형제도가 지금 사라지다시피 했어요.
이 재판장들이 그렇게 명석한 두뇌를 갖고 수사관들이 면밀하게 수사를 해도 나중에 보면은 그 판단이, 그 수사가 실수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 사람들의 한계다, 한계. 아무리 똑똑하고 연구하고 노력해도 진실을 밝혀내는 것이 어렵다, 그 말씀. 더더구나 십구 절에 보면 제사장들, 제사장들이 누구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지도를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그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고, 이런 사회에 여러 사람들이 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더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참 많다. 욥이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그래서 단순 논리로 착하게 살면 복받고 악하게 살면 벌 받는다. 일반적인 진리이기는 하지만 개중에 못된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들은 인생관, 세계관, 가치관을 잘 정해야 돼요. 우리의 축복은 내 당대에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 세, 아니 세상의 명예만이 축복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 그리고 우리 자손 대대로 오는 축복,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 이 기준이 달라야 돼요. 기준. 그래서 내가 배부르게 사는 것보다 더 복된 것은 무엇다? 배가 고프지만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다. 내가 내 뜻을 이루는 것보다 더 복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이다. 예, 이게 진짜 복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아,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꾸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이 좀 더 좀 더 성숙하고 내 생각, 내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자꾸 일이 있을 때마다, 특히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제가 힘들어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자꾸 그것이 복된 길인 것을 믿고 말입니다. 오늘 여기 이 제사장들도 벌거벗겨 넘어뜨리시고, 심지어 이십 절에 보십시오. 충성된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 충신이라고. 아니, 순교자들, 복음을 위해서 평생 헌신한 사람들도 세상적으로 말하는 고난을 겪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감옥에 갇혀서 죽어가기도 하고 말할 수 없는 비참한 최후를 마치기도 하고. 디모데, 우리가 전서를 보는데 디모데 후서 마지막에 보면은 바울이 마지막 임종하면서 그토록 보고 싶었던 사람이 디모데였어요. 그래서 너는 어서 내게로 오라, 겨울 전에 오라. 올 때에는 겉옷을 가지고 오라, 가죽에 쓴 책을, 가죽으로 쓴 책을 가지고 오라, 이런 부탁들을 하는데요. 바울이 평생 주를 위해서 살았잖아요. 그러면 그의 노후라도 평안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중해는 거기 감옥은요, 돌, 돌을 깨가지고 감옥을, 왜냐하면 죄수들이 흙이면 파고 도망갈까 봐. 그 돌은요, 겨울이면 유난히 더 추워요. 얼마나 추웠으면 어떻게 해요? 겉옷을 좀 가져와라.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 디모데가 그 해에 가지를 못했어요. 우리 저처럼 이렇게 참 작은 교회를 섬겨도 어디 한번 가려면은 이거 부탁하고 이거 해야 되고 그래서 잘 못하거든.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라는 하나님의 큰 교회를 섬기는데 그래서 그의 겨울을 넘겼어. 또 지중해 이 편서풍, 가을, 뭐, 가을 십일월에서 봄 사월까지는 굉장히 기후가 변화무쌍하고 또 얼리기도 하고 이런 것 저런 것 때문에 못 갔는데 그 다음에 가보니까 바울은 이미 순교의 제물이 되었어요. 얼마나 디모데가 가슴 저미고 아프고 슬펐겠습니까? 그래서요, 전설에 의하면 디모데는 바울의 묘지 그 밑에 자기를 묻어달라고 했다. 이 바울의 생애가 그렇게 고난으로 평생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가 잘 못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칠 때도 있어요. 또한 이십일 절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이 말은 멸시를 당하게 하시고, 그 말씀.
또 이십삼 절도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지만 멸하기도 하지만, 바벨론도 앗수르도 애굽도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이 애굽으로 광야를 사십 년 지나서 했지만 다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도 하시고, 물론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그들이 회개하면 다시 돌아섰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아요. 회개하면 얼마나 사람이 의로워질까? 의로워진 것과 죄된 그 차이가 얼마나 될까? 우리의 회개와 우리의 의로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을 뿐이지 않는가? 추호도 우리의 의로움을 자랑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사람의 모습이다. 또 마지막으로 보십시오. 이십오 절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도 빼앗고, 총명도 빼앗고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해주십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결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참 복된 존재들인 줄을 믿습니다. 어디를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오고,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와서, 세상의 사람들의 말을 듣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을 일, 곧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 이렇게 하루하루 시작하는 우리가 가장 복된 존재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람의 한계를 욥기를 통하여서 진정한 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의 지혜가 참으로 얼마나 하잘것없는 것인지, 우리의 권능이, 우리의 명철과 계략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참으로 어리석은 것임을 다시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허르시면 누가 세우겠습니까? 속는 자도 속이는 자도 이 우주 만물도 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장도 충성된 사람들도 귀인들도 민족들도 우두머리도 다 캄캄한 데서 더듬고 총명도 빼앗겨 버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순간순간마다, 때마다, 일마다, 우리의 만남 만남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월이 지날수록 인생의 성숙함을 체험할수록 더욱더욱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한계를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연약한 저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부족한 저희들에게 더 풍성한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살아가며 주의 인도하심으로 지혜를 덧입게 하여 주셔서 연약한 우리의 육체가 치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힘든 사업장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직장 생활과 가정 생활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저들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